제가 중국 사이트를 보니까 지금 통계 일 티어 덱이 하나 있더라고요. 아, 이런 덱이 있는 줄 몰랐는데 초가스랑 벨코즈를 같이 쓰는 버전이 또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중국 사이트에, 이게 지금 중국 롤챗 사이트인데 지금 중국 사이트 맨 위에 랭크되어 있는 게 지금 이 덱이에요. 그 초가스랑 벨코즈를 같이 쓰는 거지. 원래 일 코랑 삼 코 삼성을 같이 쓰는 게 원래는 되게 힘든 건데 여기는 왠지 모르겠는데 쓰더라고. 내가 봤을 때 이거 말자를 쓰다가 바꿔치는 것 같은데 이게 생각보다 티어가 되게 높나 봐요. 그래서 약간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내 고향 빌지워터. 해야 할 일을 할.
잠깐만요. 플레라면 좀 애매하거든? 이게 리신 뭐 돌릴 때나 가능하지 플레이면 솔직히 롤덱 하긴 별로고, 만약에 공허를 할 거라면 문두가 낫고요. 근데 문두 하기엔 또 초가스가 피통이 중요한데 좀 황금 티켓 같은 걸 넣어보고 싶다, 그죠? 아, 씨. 이쉬탈 한판 합시다. 어쩔 수가 없네요. 이러면 덱이 완전 바뀌는데?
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.
이 판은 이쉬탈 애쉬 가겠습니다. 초가스는 다음 판으로 미룰게요. 이게 제가 이 덱을 왜 하냐면은 은근히 애쉬가 또 이쉬탈이랑 잘 맞거든요. 이 애쉬가 이 표벽 난사하는 거에다가 불이 다 묻기 때문에 은근 불딜 되게 잘 들어가. 그래가지고 나쁘진 않은데, 아, 이게 앞라인 어떻게 하냐가 제일 고민이란 말이죠. 여기다 토벌장에 놓고 나머지 싹 다 그냥 요새로 덮어야 될 것 같긴 한데, 만약에 덱을 한다고 치면은 한 이거 베이스로 가지 않겠나, 그죠? 이거 베이스로 가고 이제 아이오니아를 섞느냐 요새를 섞느냐 약간 그쪽으로 갈 것 같은데 일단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. 이러면 애쉬는 약간 에이디 딜템보다는 약간 공속템으로 가야겠죠? 스킬 난사가 중요한 거니까. 빨리빨리 뿌려가지고 이제 광역 치감 플러스 이제 스킬 딜로 딜하는 친구니까 아, 좀 쇼진이나 구인수 쪽 가고 싶긴 한데, 그죠? 쇼진 구인수 거학 같은 거? 한번 쇼진 줘봅시다. 어떻게 되나 보자.
쏴! 아우, 그렇지. 약하진 않아, 그죠? 나는 에이피에 고정딜까지 다 들어간다. 나쁘지 않은데? 그리고 이러면 막각, 반각 둘 다 시너지가 좋으니까 이 판은 프렐류드 갈만하겠네요. 막각, 반각 둘 다 있어야 되니까. 아, 그냥 되게 세죠, 지금? 애쉬가 지금 에이디딜도 뭐 높긴 한데 그만큼 고정딜이랑 에이피딜이 이 전혀 무시할 수준이 안 된다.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마법딜이랑 치-, 화성딜로 딜 충분할 것 같거든요. 이거 토벌자가 아니라 그냥 싹 다 요새 둘러도 되겠다. 바이슈탈 사 요새. 약간 그런 식으로. 어우, 이건 투머치. 후전은 아닌 것 같아. 애쉬랑 니코 삼성작을 할 거니까 후전은 절대 아니고요. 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어. 빨리 애쉬를 찍는다는 가정하에는. 아니면 아싸리 이걸로 템 처리하던가. 일단 돌려보고. 흡혈 좋은데? 오! 이게 베스트. 이거만한 게 없죠. 와씨. 여긴 지는데 이러면? 너무 잘 떴다, 그죠? 어, 뭐야, 이겨 이걸 또? 아, 빡세다. 턴! 아, 미친! 야, 템이 너무 이뻐 지금. 이거 국궁 너무 싸니까 비에프로 합시다. 풍검 애쉬나 아니면 인피 애쉬. 어. 왜냐면 토벌 잘 안 쓸 것 같으니까 인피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애쉬.
온 세상이 암흑에 잠
펜 좋아요. 애쉬, 애쉬, 애쉬.
녹서스 건재하리라.
애쉬 찾고 가고 싶은데 이거? 한 장 남아가지고 이콘 찍어야죠. 어어? 지랄. 야, 잠깐만. 이거 아니지. 이게 한 장이 안 나와? 아, 이거 솔직히, 아, 이건 좀 많이 아쉽죠? 어. 지금 딱 강해져야 되는 타이밍이었는데 그러지 못했어. 음.
어? 나왔다. 근데 지금 딱 대천사에 정손 처리하면 템 이쁘긴 하거든요. 오, 요새! 이거 하는 게 없다. 요새로 갑시다. 애쉬 찾고 갈게요. 안 찍습니다.
어디 몸 좀 풀어볼까나? 간다.
타릭은 찍어야 되는데.
난 자비로운 편이야.
세주아니.
파괴?
그렇지. 어우. 좀 늦었다잉? 이거는 타릭을 합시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하고 정손의 대천사. 아이템 처리 다 됐다. 이러면 이제 엎치고 요새, 엎치고 요새. 계속 요새만 넣으면 되겠네요. 이젠 더 할 거 없다. 얘만 좀 팔고 싶네. 합시다. 오호.
누가 누가 힘센지 보게.
좋아요. 베스트가 니코까지 찍고 가는 거거든요. 근데 얘가 니코를 많이 들고 있어가지고 그게 될지 모르겠다. 니코가 지금 벌써 여섯 개 나갔죠? 아, 이거야. 스킬 쓰고 가지. 아깝다. 오! 애쉬 피했어 한번. 좋은데요? 스킬 쓰고 갔다. 할 거 다 했다. 이제 남은 딜템 어떻게 처리하냐는데,
넌 이미 죽어있다. 아직 깨닫지 못했어.
아, 아이템이 조금 애매하다잉. 이런 아이템은 솔직히 좀 감당 안 되긴 하는데 딱히 주례가 없어 지금. 나중에 해봤자 육류세를 가는 건데 그때 뭐 고연포 산티를 쓸 수도 없고 최대한 어? 자야?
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.
파괴되건
원래 자야를 쓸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자야가 쓸 각이 나오네?
다시 태어나건.
이러면 라이즈 말고 자야를 씁시다. 팔 레벨에 자야 넣을게요. 자야 딜템. 나위 거학 좀 되겠다, 그죠?
음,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다. 이런 식으로 하고 지금 조심해야 될 거는, 야, 이 자식 봐. 카이사랑 이런 사코 삼성 녀석들 견제합시다. 지금 파워는 저희 기례가 없는 것 같거든요. 보니까 제가 니코를 찍으면서 다른 사코들 틈틈이 집을게요. 자르반한테 되게 약간 맺히긴 하죠 지금. 진짜 그냥 딜찍 넣어야 된다 이거. 오케이. 딜라 애쉬궁 한 번만 더. 애쉬궁 한 번 더. 케일한테. 아, 케일한테 안 들어갔어. 이게 케일한테 애쉬 더블유 두 번 들어가면 죽거든요. 근데 두 번 안 들어갔다. <gasps> 내가 지금 포원의 value가 별로 안 높아. 해봤자 지금 난동꾼 하나 더 넣던가, 더 넣던가 아니면 아이오니아 넣던가인데 둘 다 약간 좀 굳이 굳이란 마인드가 있단 말이죠.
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라.
좀 아, 그건 세상을 구할 일이 있어서 그래.
라이즈도 해봐야 사실.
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.
어우, 예. 지랄 났네, 그죠? 오케이, 애쉬 잡았다. 아, 니코! 아, 미친. 아니, 빨리 잡았는데. 그 다음에 안 됐어. 이게 지금 전혀 나한테 좋은 변수가 아니야. 뭐야, 오십 원 있네? 어, 다행이다. 다이아가 딜 되게 잘해주고 있네, 생각보다. 힐마 같고요. 헤일, 피오라, 저 이렇게 삼 파전이죠? 그나마 다행인 건 여기가 지금 구레각이 안 나온다는 거? 문제는 이건데
넌
차라리 쟤한테 견제하는 게 훨씬 낫지.
아직 깨닫지 못했을.
피오라 집어. 카이사랑.
공허가 여길 침범했군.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.
아, 니코! 아, 미친, 니코 친 거 큰데?
더 위대한 무언가로 다시 태어난.
어디 몸 좀 풀어볼까나? 간다.
어, 다행이다.
누가 보게.
아, 다행이다. 이러고 이거는 앞라인 템이 낫겠죠? 구원.
와, 찍었다. 견제한다고 했는데 안 됐네.
남부인들은
아, 큰일났다. 이 등? 아쉽구만. 굉장히 나쁘지 않은 덱이라 생각했는데 다코 삼성 이슈라 쉽지 않겠는데, 그죠? 심지어 피도 많아가지고. 확실히 저도 지금 니코가 찍히면서 딜이 많이 오르긴 했거든요? 그렇지. 이것 봐. 이 K를 힘싸움으로 이긴다는 게 되게 센 거란 말이야.
하나같이.
되게 약하지 않은데 저기가 너무 세. 와, 씨. 두 개 들고 있는데도 이건 같다, 그죠? 보내줍시다, 이 판은. 아쉽네요. 와, 이것 봐. 삼성 두 개는 안 된다. 어, 하나만 있어도 힘든데 두 개? 쉽지 않네요. 저는 치겠습니다. 아쉽네. 그래도 아쉽지만 나쁘지 않은 판이었다, 그죠? 이 이쉬탈 불속성과 애쉬의 시너지가 되게 좋아.